네, 우선 미성년자 없으시죠?
네.
유튜브 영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논점 정할게요. 아칼리님은 원딜이 더 못했다 이거고, 드레이븐님은 아니다, 서폿이 더 못했다 이거 맞죠?
네, 이렇게 하죠.
네, 이렇게 할게요. 네.
네네네.
네, 그러면 딱 원딜 서폿 비중으로 볼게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 네.
네네.
우선 저는 점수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계속 상황마다 누가 못했는지 해가지고 점수제를 했고요.
네네.
저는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게 못한 거예요.
네.
그래서 드레이븐 3.5 나왔고 파이크 2 나왔어요. 그래서 저 드레이븐님 패 드릴게요.
네.
드레이븐님 패.
저가 저 졌다고요?
네. 네, 설명. 네. 그래서 제가 네, 설명해 드릴게요.
왜 저가 졌어요?
드레이븐님만 말씀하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 네, 말씀하세요.
그래서 먼저 파이크가 물려서 그랩도 이상하게 쓰고 그랩도 애초에 안 맞고 시작했는데 저는 파이크가 먼저 들어가서 싸움 걸린 건데 거기 이게 저가 잘못이 있다고 생각 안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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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아, 네. 파이크는 이제 라인전 할 때 압박을 해야 하겠죠? Grab try를 해야 돼요. 그쵸?
네.
맞잖아요. 그래서 grab try를 하는 과정에서 아쉽게 그랩 하다 보면 사고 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사고 났고, 근데 이제 여기서 E를 뒤로 쓴단 말이에요. 자기가 실수한 거 인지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카이사가 실수를 해요. 플래시 쓰고 스턴까지 맞죠.
네. 네.
근데 본인이 우선 여기서 살짝 아쉬운 거는 힐을 못 줬다는 점이에요. 근데 이거는 뺐어요. 거리가 좀 애매해서 이 쓴 시점부터는 살짝 거리가 애매해서 힐 못 줄 수 있어.
살았잖아요.
근데 원래는 줬어야 되고, 근데 여기서 본인이 이 W 쓰면서 평타를 쳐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야 공속이 더 나오니까.
아, 지금 W 안 켜져 있나요? 켜져 있는데?
네, W를 안 켜요. 봐요.
켜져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안 켜잖아요. 안 켜잖아요. 그쵸? 뒤늦게 켜요.
아.
그래서 이 디테일도 아쉽고, 그래서 여기서 평타 넣었는데 W를 계속 바로바로 켜줘야 되거든요.
네.
공속을. 이게 무조건 맞다이 상황이라서 도끼 잡을 때마다 W를 돌려줘야 돼요.
네네네. 아, 근데 저는 여기서 살 생각이 아니고 그냥 카이사만 딱 따고 죽을라 생각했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괜찮았어요. 근데 안 따잖아요.
근데 이제 어차피 뭐 W 공속 켜도 애초에 저 배리어 때문에 한 틱 산 건데.
네. 아니죠. 여기서 본인이 플래시 평타를 날렸어야죠.
네. 파이크가 먼저 이상하게 그랩도 쓰고 애초에 상황을 저렇게 만들었는데 그거를 이제 네, 그러면 일단 서포 잘못인 거잖아요.
이상하게 했지만, 예. 근데 상대 카이사도 못했잖아요. 상대 카이사가 못해서 지금은 이제 드레이븐 역할이에요. 왜냐하면 라칸은 스킬 다 썼고 카이사는 실수를 했거든요.
네.
플래시까지 쓰면서 스턴까지 맞았어요, 앞에서. 그래서 여기서부터 드레이븐이 폭딜 계속 넣으면 카이사 딸 수 있어요.
쉽지 않죠.
근데 본인이 여기서 한 가지 더 실수는 W 못 쓴 것도 못 쓴 건데 라칸 평타한테 들어가요.
아, 아, 그쵸, 그쵸.
근데 이거 아니었으면 플래시도 안 쓸 수 있었고, 그래서 본인 실수가 더 커요. 그냥 이거는 진짜 드레이븐 베스트 플레이였으면 여기서 이때 힐 주고, 카이사가 만약 플래시 쓰잖아요. 여기서 평타 한 대, 여기서 라칸 안 들어가고 카이사한테 들어가고 그 W 계속 키면서 때리면 잡습니다.
네.
그리고 본인도 안 죽어요. 그래서 여기서 1.5점 깎았어요. 이게 너무 커요. 왜냐하면 본인이 여기서 그냥 살아가도 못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파이크가 잘했어요. 왜?
파이크가 잘했다고요?
네, 파이크가 잘했어요. 왜냐면 상대가 못했기 때문에. 왜냐면 파이크는 그냥 살아갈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카이사가 앞플래시 써서 평타까지 우겨 넣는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쵸?
네.
한 대 더 넣죠.
그러면 일단 이건 못했다 뭐 치는데.
그래서 여기서 1.5점 깎았어요. 우선 여기서 파이크 1점 깎았습니다. 왜냐하면
네.
킨드레드 내려오는 위치 보였는데 본인은 생각했는데 얘는 생각 못했으니까 얘 못한 거 맞죠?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1점 깎았어요. 그래서 1점, 지금 본인 1.5점, 파이크 1점.
네, 이거 라인전 비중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13분까지 모든 걸 다 보는 거죠.
아, 그래요?
네, 포탑 깨지기 전까지 다 봅니다.
아.
우선 이거 구도는 이기지 못하거든요.
그쵸, 그쵸.
왜냐하면 오렙 구도고 이제 사실 카이사가 미니언 없는 쪽에서 싸우면 카이사가 많이 유리해요. 본인도 여기서 그냥 라칸을 포커싱 해줘야 돼요. 파이크 스킬이라던가 점화가 다 라칸한테 들어갔기 때문에 라칸한테 포커싱을 해줘야 되고 딜이 부족해요, 카이사 때리면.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 라칸을 봤어야 됐는데 본인도 이 구도가 이기는 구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앞무빙 치죠. 그냥 원래 좀 암전한 포지셔닝에서 라칸을 때려야 되거든요.
근데 안 죽잖아요. 또 근데 이것도 결국엔 파이크가 먼저 건 건데 저 이거 막 치고 빠질게 하는 것도 아닌데.
치고 빠질게 하는 느낌이죠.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우선 둘 다 못했어요.
네.
1, 1. 그래서 이거는 0이에요.
아, 네.
그러면 해명 안 해도 되죠?
근데 여기서 파이크가 죽어주는 건 이건 뭔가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그러니까 파이크가 더 못했다 생각하잖아요.
네. 그것도 마이너스.
파이크가 죽었으니까. 근데 본인이 여기서 앞무빙 한 것도 못한 거예요.
아, 네. 근데 못했는데 결국엔 둘 다 사는 거 파이크가 몸대줘서 한번 킬 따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파이크가 죽었는데 본인도 여기서 많이 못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여기까지 파이크는 그렇게 못했다 생각하지 않아요.
네.
저는 그냥 그럴 수 있는 try? 근데
난 못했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그냥 애초에 들어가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네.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 서폿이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이 라인전 구도에서 파이크 드레이븐은 무조건 압박을 해야 돼요. 그냥 카이사 라칸 상대를 6렙까지 반반 가는 거는 드레이븐 파이크 입장에서 기분 너무 나쁘죠.
그렇죠. 나쁘죠.
예, 파이크는 무조건 썩는데, 근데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게 파이크가 try하는 거에 대해서 못했다는 게 아니라 파이크는 원래 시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비벼지는 거고, 근데 드레이븐 힘이 강해서 드레이븐에 안 물리고 파이크한테 어그로 끌림 동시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드레이븐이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도 그만큼 해줘야 돼요. 본인도 근데 여기서 보면 파이크가 try 하는데 이 try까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airborne 맞는 것도 그럴 수 있어. 왜냐하면 라칸 스킬 빼준 거니까. 근데 이때부터는 드레이븐이 완전 프리 딜이란 말이에요.
아 근데 파이크가 진짜 못한다 생각한 게 애초에 그랩을 저렇게 쓰면서 들어가는데 W를 안 맞추는 게 이상하지 않을까요?
네.
라칸 입장에서?
그러니까 맞아도 된다고요.
네.
저는 맞아도 돼요.
아니 뭐 어떻게 맞아도 돼요. 그러면 애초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불리한 쪽으로 가는 건데 봐봐요. 지금 파이크가 지금 Q를 차징하면서 와서 W 맞으면서 피가 깎였는데 저기서 이제 저가 막 구마유시가 돼가지고 막 플레이를 해라.
네. 네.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애초에 파이크가 W를 맞고 먼저 실수를 한 거잖아요. CC기를 맞았는데 airborne을 맞고 시작했는데
아니, 그 맞는 게 괜찮다니까요. 파이크 맞아도 터지지만 않으면.
맞는 것부터 근데 이제 싸움이 불리한 싸움이 되는 건데.
아니죠. 왜 불리한 싸움이 되는 거죠? 여기서 맞딜 해가지고 1대1 맞딜하고 파이크 빠지고 죽지만 않는다면 빠지고 패시브로 피 채우고 다시 하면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베스트는 님 말대로 파이크가 그랩도 하고 CC도 안 맞는 거는 완전 잘한 거고, 그건 완전 그냥 너무 잘한 거고, 그건 볼 것도 없어요. 근데 이 정도는 딱 적당하다고요. 못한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드레이븐님은 지금 너무 뭐라 해야 할까? 딱 그냥 중간 플레이인데 이 중간 플레이를 못한다는 거는 너무 야박해요. 이 정도면 딱 적당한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고 스킬 다 빼주고 2로 빠지는 거. 딱 적당한 정도입니다. 안 터지잖아요. 그리고 뒤에 빠져서 패시브로 피 채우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딜교 과정이라고요. 이게 파이크가 그냥 try를 하는 거예요. 이 과정 자체가.
근데 뭐 여기서 어쨌든 뭐 둘 다 못했다 쳤는데 파이크는 죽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각을 한 번 더 보다가 그러면 마이너스를 왜 안 깎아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해 드리잖아요. 근데 여기서 본인도 그냥 라칸 평타 쳐야 되는데 이 구도가 지는 구도인지 모르고 앞무빙 쳐가지고 카이사 때리죠.
네네. 네.
점화도 라칸한테 붙어있는데.
네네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저는 이제 반반이라 생각해요. 본인도 여기서 기여를 했어요. 보시면 여기서 원래 베스트 플레이는 우선 여기서 파이크는
근데 어차피 라칸을 때려도 잡진 못할 것 같은데.
그러면 카이사 때려도 못 잡잖아요.
네. 그러면 애초에 점수를 깎이는 게 아니죠.
근데 왜 카이사 때려요?
카이사 그냥 아무것도 없으니까 카이사 일단 때리고 보는 거죠.
근데 본인이 역으로 안으로 빨려서 밀려나잖아요. 그래서 라칸을 때린다는 거예요.
네.
이해돼요? 그래서 이게 못한 거라고요. 만약에 본인이 여기서 라칸만 때렸으면 카이사가 안 무빙 쳐서 본인 못 때리는데 본인이 여기서 카이사 때려가지고 역으로 피 깎이고 플래시까지 빠지잖아요.
네, 근데 솔직히 이거 못했다고 하는데 파이크는 죽은 건 더 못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맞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못한 거예요. 네. 아, 본인도 여기서 못했잖아요.
근데 못했는데 쟤는 지금 더 못하는 플레이를 했는데요?
아니죠.
여기서 지금
이제 서로 못한 거죠. 이건 똑같이. 근데 어떻게 보면 본인이 못해서 그 각이 생긴 걸 수도 있어요.
어떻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밀려나가지고 여기까지 온 과정도 있잖아요. 어떤 본인도 기여를 한 거죠, 여기서.
네. 기여를 한 건데 이제 오케이 기여까지 됐어요. 뭐 둘 다 그냥 뭐 저가 더 못했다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킬 주는 것까지는 진짜 용납이 안 되는데.
저는 이게 딱 반반이라 생각해요.
그
제 생각엔. 우선 여기까지 1.5 1이에요. 여기서 try 했고,
try 했어요.
네.
네.
근데 여기서 파이크 한 번 더, 여기는 마이너스가 안 되나요? 여기서 사슬까지 저가 맞아줬는데.
여기서 못했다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는 파이크 1 들어갑니다.
네네.
네, 그래서 파이크가 못했어요.
빼는 게 맞았나요?
근데 여기서 본인도 못한 건 있어요. 본인이 제가 잘했다고 치고 싶은 거는 우선 사일러스 2 대신 맞아준 거.
네, 맞아요.
이것 때문에 본인이 여기서 평타하는데 이상하게 들어가거든요.
음.
여기서 원래 사일러스 잡는 건데, 근데 그것 때문에 상세해드린 거예요.
아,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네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여기 평타 넣었으면 사일 잡은 건데, 그래서 이거 라인 아쉬워서 뭐 리신도 오니까, 네, 그래서 지금 파이크 2 본인 1.5 이해되시죠?
네, 맞아요. 그냥 뭐 한 명만 그냥 딸라고 한 건데 이제 못 잡았네. 네, 맞아요.
그래서 아칼리 라인 밀어가지고 카정 가는 거거든요. 한번 try 해보려고. 얘도 시야 잡을 겸 나쁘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싸움이 열렸고, 파이크 스킬 다 썼는데 이제 뭐 없으니까 이제 빠져나가죠. 그냥 다 빠져나왔어요.
네.
상황 끝이죠.
아, 상황 더 걸렸는데 싸움이? 오케이, 여기서.
지금 빠진 상황이에요. 빠진 상황.
네. 네.
저희가 밀려나는 상황이죠. 플래시까지 썼어요.
네네네.
누가 봐도 빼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본인이 지금 상황 확인 못하고, 네, 드레이븐님이 3.5, 1, 1, 1.5, 1, 1이고 파이크가 이제 1, 1이거든요.
아, 네. 아, 여기는 저 못한 거 인정해요.
여기 상황이 보시면 우선 이 상황을 좀 이해하셔야 되는 게, 상황이 리신은 위에 가서 유충치죠.
네네. 네.
그래서 이 상황 자체가 이제 bottom을 사려야 돼요. 왜냐?
아, 네, 그쵸.
상대 킨드 보일 때까지, 킨드 위에 보이면 이제 2대2인데 킨드 보일 때까지 천천히 해야 되는데, 우선 여기서 보시면 갑자기 얘네가 걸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라칸이 궁 켰죠? 그럼 이제 본인도 빼고, 아니면 좀 라칸 궁거리 안 주고, 만약에 라칸이 이제 파이크한테 물면 이제 그때부터 판단을 내면 되는데, 우선 W 안 썼죠 얘는?
네. 근데 여기서 저는 킨드레드가 없는 줄 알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땅굴 팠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도 아까 2대2 이기고 한번 싸움 try 볼라 했는데, 근데 이제 갑자기 킨드가 이제 네네네.
근데 지금 보시면 어떤 상황이에요? 제가 말했잖아요. 근데 위에 유충 치는 상황이라 했죠.
아, 그쵸. 네.
근데 킨드가 안 보였죠.
네, 맞아요.
그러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한 턴 빼야 하는 상황이죠. 킨드가 지금 딱 보이면 해도 돼요.
네, 맞아요.
근데 본인이 갑자기 거리 줬죠.
네.
킨드도 안 보이고 라칸도 W 안 썼는데, 그냥 여기서 빼면 라칸 이제 궁만 빠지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알죠, 알죠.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본인이 거리 줘서 물리고 우선 좀 못했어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잘 살았어요.
네, 맞아요. 잘 살았.
근데 여기서 이제 파이크가 이거 한 이유가 정상 참작 되는 게 아트가 텔을 타요.
아, 아, 네.
그래서 try를 한 거예요.
아, 인정, 인정. 네.
근데 여기서 라칸 W를 뺐고, 그래서 파이크 이렇게 죽은 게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근데 본인도 여기서 안 죽었으면 괜찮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러면 아트가 저를 봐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니죠, 아니죠. 본인이 여기서 아트는 자기만의 각이 있는 거고, 아트는 뭐 살려주는 챔프가 아니에요.
아, 아, 네, 그쵸, 그쵸.
예, 본인이 거리를 안 줘야 되는데 킨드가 억지로 문 것도 아님. 본인이 여기서 그냥 갑자기 안 무빙 쳐서 그냥 킨드한테 죽어줘요.
네, 맞아요.
이래서 본인 1점 더 늘어납니다.
아,
그러니까 파이크는 이렇게 해야 할 이유가 있었고, 본인 여기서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도 괜찮았는데 그냥 여기서 안 죽었으면 본인은 그냥 거리를 줘서 죽어서 여기서 1점 깎입니다.
네네네. 아, 그래서요? 음,
이해되셨나요?
네, 그래가지고 끝난 거예요?
네, 그래서 마지막 장면, 이거는 블루 쪽 이렇게 됩니다. 맨 초반. 네.
알겠습니다. 네요.
네, 감사합니다.